자, 오늘은 대마목을 뽑아봅시다. 사전 사 패인데 아, 오늘 제 클래스 변경권을 네, 먼저 주더라고요. 근데 클래스 변경권을 먼저 줄 줄 알았어요. 클래스 변경권은 지금 바꿔가지고 합성 이력 남기실 분들은 바꾸시고, 아니면은 가지고 있다가 클래스 저기 뽑고 마스터 뽑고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아티팩트가 진짜 좀 거시기하다. 아티팩트가 아티팩트 없는 사람들도 많은데 영웅. 야, 씨, 이거 아깝네요. 힘들이네. 네, 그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뭐 전설 중복이 하나 있는 분들은 어차피 십사 일까지 이력이 추가되니까 한 번 더 이력 만들거나 아니면은 바로 뽑을 자신 있는 분들, <laughs> 왠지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예, 중복 만들어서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고, 이미 신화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그 클래스 마스터권까지 받고 사용하고 난 다음에 쓰는 게 좋습니다. 신화가 없는 분들은 미리 한번 더 도전하는 것도 괜찮고, 칠 테르시는 상급 연금에 또 파템 두 개 넣고 돌리시면은 일 번에 펜던트 주문서 세 장, 이 번 자리에 액세서리, 삼 번 자리에 똑같이 뭐 드뚝이나 마제, 마제링 요런 것들 나옵니다. 그렇게 돌리시면은 거의 뭐 본전 정도 찾는다고 보시면 돼요. 액세서리 이런 건 이제 조금 더 잘 팔리는 가격으로 바꾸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삼 번 나오면은 뭐 일, 이백 다이아 이득. 요새 진짜 영템 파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야. 진짜 이백 원씩에 던져야 되고, 아 너무 아깝던데 이백 원. 오, 와 왔다. 야, 제발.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 아, 그림은 진짜 멋지네. 자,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놨어. 이거 하나 제발 좀 뽑아드리자. 아, 제가 지금 다섯 번째 연서, 전설연금을 대리로 하고 있는데 네 번째까지는 다 실패했거든요. 오늘은 삼 번으로 제발 마무리되기를. 제발 깔끔하게. 보라맛 가자. 제발 가자. 아우, 이게 뭐야 이게. 아, 와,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와, 이런 하, 어마어마한 장난질이. 이거 컬렉 있나? 와, 심지어 컬렉도 없네.
가자. 파아 불꽃이나 대마목. 어, 파아 불꽃이 세팅됐을 때 삼 번에 뭐 비싼 게 세팅되면은 가고, 대마목이 세팅된다 그러면은 이 번 자리가 정말 쓰레기만 아니면 가고, 둘 다 세팅되면은 뭐 베스트고. 요즘 뭔가 하나는 포기해야지 잘 되는 것 같더라. 그림이 너무 좋으면 좋을수록 실패 확률이 너무 높아. 그러면 파 불꽃이 아니고 저거 드라코닉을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갑? 재행하려면 드라코닉이 나은데. 알겠습니다. 타락 장갑 때도 타락 장갑도 써도 되겠네 그러면. 일단 목걸이가, 목걸이가 일단 일 순위기는 하긴 한데 장갑 두 개 세팅되면 가도 되겠네. 일단은 무조건 대마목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일 순위인 대마목 쌍장갑 나와도 좋을 것 같긴 하고. 시길은 있어요. 시길. 어, 시길은 있네. 오케이. 야, 뭐 불만 좋았으면은, 불만 노란불이었으면은 갈만한 조합이었는데 아쉽네. 타락은 총작. 어, 아, 야, 씨, 이거 버려야 되나? 와, 잠깐만, 신발 있어요. 아, 신발 있네. 야, 참 내가 원하는 그림인데. <laughs> 이거 이제 오 시길이요. 오 시길은 영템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따, 아깝다. 저 씨, 사야가 아니고 파 장갑이었어야지. 드라코닉만 됐어도 돌릴만 한데. 아, 걔들 맞죠? 저도, 저도 그거 한번 손댔다가 피봤습니다. 저도 그래서 있는 그냥 축생돌, 축정돌 뭐 한 이삼십 개씩 썼어요. 조금 더 좋은 걸로 바꿔보고자 건드렸다가. 네, 참 엔씨가 무료로 뿌리는 데는 이유가 다 있어. 아티팩트 인정 기간은 따로 없습니다. 그거는 어차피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제법이 아니고 변경이기 때문에 그냥 그 사용 기간까지 계속 가지고 있다가 티제이 쿠폰이 지금 사용 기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유월 이십팔일까지네. 유월 이십팔일까지 가지고 있다가 혹시나 아티팩트가 추가로 더 나오면은 그때 바꾸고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날까지 사용하세요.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요놈으로 갑니다. 대마목. 파 장갑은 이거 팔아서 사시는 걸로. 만약에 요거 나오면 요건 잘 팔립니다. 팔 스타카토 퀸도 컬렉도 있고 나쁘지 않네. 아, 이거 대마목 나와야 되는데. 아, 가자. 자, 오랜만에 아, 이거 좋아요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웬만하면은 좋아요 눌러달라 이야기 안 하는데, 네, 오늘은 이거 좀 뽑았으면 좋겠어요. 이십이까지, 아, 빡셀라나? <laughs> 이십삼까지 빡셀라나? 그래도 화력 조금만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여섯 번째 도전이거든요. 여섯 번째 도전인데 아직 보라색 한 번도 못 뽑았어. 아, 와, 화력 좋네. 아우, 감사합니다. 이 화력에 힘입어서 대마복 갑시다. 자, 갑니다. 제발. 아, 이제 택진이 형, 씨, 도와달라 소리 안 한다. 아, 이 병신 같은 게임 그냥 이제 즐기기를 즐길 수 있게 내놔라. 안 내놓으면 접는다. 쓰리, 투, 원, 가자! 아우, 씨.